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일 차 주상복합아파트 육십팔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일공팔공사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팔억 팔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 평가는 삼십구억 원, 대지권 여섯 평형에 전용면적 오십일 평형, 분양면적은 육십팔 평 아파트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이십삼억 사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이억 삼천사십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진행예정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일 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오 호선 오목교역 이백사십 미터의 초역세권으로 목운초 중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목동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주상복합 매물은 백일 동 육십사 층으로 대지권 여섯 평형에 전용면적 오십일 평형, 분양면적은 육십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으로 이십팔억 팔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된 후 변경되오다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십삼억 사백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이억 삼천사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일 차 아파트 육십팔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삼십구억 원, 하위평가는 삼십팔억 원, 상위평가는 사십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삼 년 칠월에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 개동에 사백육십육 세대가 입주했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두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육십구 층 중 육십사 층 육십팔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에 설정된 안양 원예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팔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청구 금액은 칠억 구천구백삼십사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미배당 요구로 낙찰과 별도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입찰 전 현장 조사 등을 통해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천구 목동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주상복합 아파트 육십팔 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삼십삼 층이 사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현대 하이페리온 아파트 육십팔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일 동 남서향 고층이 사십팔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목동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양천구 주상복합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이 퍼센트, 매각률 삼십삼 퍼센트에 경쟁률은 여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일 차 주상복합 아파트 육십팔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